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작은 세계 속 놀라운 비밀을 함께 들여다보려 해요. 바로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 이야기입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우리 몸엔 약 37조 개의 세포가 있고요. 그 안은 마치 작은 도시처럼 각자의 역할을 맡은 기관들, 즉 소기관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걸요. 이 작은 기관들의 놀라운 협력이 바로 우리의 건강과 자연치유력을 결정짓는 열쇠가 됩니다. 세포 속 구조 쉽게 한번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핵은 세포의 사령탑이에요. 무엇을 만들고 어떻게 움직일지 지시를 내리죠. 세포질은 그 지시를 받는 일꾼들이 떠다니는 작업장 같고요. 세포막은 밖과 안을 구분해주는 출입문이자 보안요원이에요. 그리고 그 안엔 정말 중요한 일꾼들, 즉 소기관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답니다. 핵심 소기관들 어떤 역할을 할까요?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예요. 우리가 먹은 음식에서 에너지를 뽑아내는 곳이죠. 에너지가 없으면 세포도 힘을 못 쓰니까요. 소포체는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거친 소포체는 단백질을 만들고 매끈한 소포체는 지방과 해독을 담당하죠. 특히 간에서 열일합니다. 골지체는 마치 세포의 택배센터 같아요. 만들어진 단백질을 다듬고 주소를 붙여 필요한 곳으로 정확히 보내주는 똑똑한 우체국이죠. 이제 주인공 등장. 리소좀과 퍼옥시좀. 여러분, 세포 안에도 청소부와 해독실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리소좀은 세포 속 청소부예요. 오래된 부품, 병원균, 쓰레기 같은 걸 먹고 분해해요. 게다가 스스로도 고장나면 정리하는 셀프 정화 시스템이기도 하죠. 그리고 퍼옥시좀은 해독실입니다. 간과 신장에서 특히 많이 활동하는 이 친구는 독성 물질을 물과 산소로 분해해서 세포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이 두 소기관이 열심히 일하면 우리 몸은 노폐물도 줄고 노화도 늦춰지고 무엇보다 자연치유력이 강해진답니다. 이 소기관들 혼자 일하는 걸까요? 전혀 아니에요. 예를 들어 하나의 단백질이 만들어지기까지 핵이 설계도를 만들고 소포체에서 일을 하는 단백질을 만들고 골지체가 포장해서 필요한 곳으로 보내어 일을 합니다. 필요하다면 리소좀이 정리해주죠. 이건 마치 잘 짜인 공장처럼 모든 부서가 협력하는 시스템이에요. 하나라도 고장나면 전체 기능에 문제가 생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시스템을 더 잘 돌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음식과 습관을 통해 도와줄 수 있어요. 첫째, 클로로필이 풍부한 녹색 채소를 챙기세요.
이건 리소좀의 효소 작용을 도와주고 막을 보호해줍니다. 둘째, 간헐적 단식을 해보세요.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몸이 자체 청소 모드, 즉 오토파지를 작동시켜요. 특히 소식을 하며 하루 12시간 공복 유지가 효과적이죠. 셋째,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한 식단도 좋아요. 베리류, 강황, 브로콜리, 마늘. 이런 식품은 해독 효소를 더 활발하게 해줍니다. 결론은 아주 간단해요. 세포가 건강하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그 중심에는 리소좀과 퍼옥시좀이 있어요. 오늘부터 이 작은 기관들의 활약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나의 일상의 생활 습관이 내 몸의 세포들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세포 속의 세상을 돌보는 것, 그것이 바로 내 몸 전체를 지키는 길입니다. 다음 시간엔 세포는 어떻게 조직과 장기를 만들까? 분화와 성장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자연치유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